이재명 대통령이 3일 서울 용산 대통령실에서 빛의혁명 1주년을 기념하며 특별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12월 3일을 국민주권의 날로 정하고 법정 공휴일로 지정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번 성명에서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의미를 되새기고 국민의 용기와 행동을 기리기 위해 이날을 공휴일로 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2025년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는 국민이 헌법과 법률에 따라 평화적으로 승리한 경험을 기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날이 매년 생활 속에서 회상되며 민주주의를 다짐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랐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번 사건이 세계 역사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강조했으며 국민이 보여준 용기와 저항의 힘은 다른 민주주의 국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 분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민주주의를 회복한 과정이 노벨 평화상 수상의 자격이 충분하다고 믿으며 앞으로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